다음은 고급 메뉴 중 티엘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티엘은 Time Limit의 약자로서 어, 무화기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최대 시간의 제약을 두고 있습니다. 어, 현재는 기본값이 칠 초로 되어 있고요. 어, 삼 초부터 최대 십 초까지 지정될 수 있습니다. 자, 칠 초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무화기에 버튼을 누르고 있으시면은 최대 칠 초 동안만, 어, 전기가 공급이 되고 버튼을 개-, 계속 누르고 있으셔도 칠 초가 지나면 더 이상, 어, 전기가 공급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을 바꾸기 위해서는 메뉴에 진입해야 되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메뉴 진입하고, 자, 어드밴스드 메뉴니까 이 어드밴스드 메뉴를 on으로 푸신 다음에 바로 누르시면은, 어, Time Limit 메뉴를 보실 수가 있고요. 어, 어, 원래 기본값이 칠이었는데 제가 한번 테스트한다고 사로 바꿨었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 값을 누르시면은, 자, 삼 초부터, 어, 십 초까지 바꾸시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제가, 어, 오 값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. 길게 누르시면은 메뉴를 빠져나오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무화기에 전기를 공급해 드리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오 초 정도 지난 후에 더 이상, 어, 버튼을 누르셔도 전기가 공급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영 점 오 초 지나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래서 오 초가 지나시면은, 어, 제가 버튼을 손을 떼지 않아도 자동으로 무화기에 전기가 끊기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어, 어, 여러분들의, 음, 그 특성, 기호에 따라서 이 값을 최소 삼 초, 아, 최대 십 초까지 늘림으로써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레시피를 이용해서, 어, 여러분들의 흡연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.